안녕하세요. 작은 새와 함께하는 로마서를 끝내는 중학교 영어 로마서 십일 장 삼십 절입니다. 이십구 절 먼저 확인해 보겠습니다. For God's gifts and His call are irrevocable. 이는 하나님의 선물, 그분의 은혜와 그분의 부르심은 돌이킬 수 없기 때문이라. 자, 참 감사한 거죠. 삼십 절입니다. Just as you who were at one time disobedient to God have now received mercy as a result of their disobedience. Just as, 마치 뭐뭇인 것처럼 너희, 어떤 너희냐면 하나님께 과거 어느 때 에, disobedient, 불순종했던 너희가 지금은 그들 이스라엘의 불순종의 결과로서 너희가 긍휼, 자비를 받았느니라. Once you Gentiles were rebel, rebels against God, but when the people of Israel rebelled against him, God was merciful to you instead. 한때 너희 이방인들은 하나님을 대적해서 반역자였었다. 그렇지만 이스라엘 사람들이 그분에 대적해서, 하나님께 대적해서 반역을 했을 때, 그때 하나님께서는 대신에, 이스라엘 대신에 너희에게 긍휼을 베푸셨다. 자, 그랬다면 이스라엘은 지금 하나님께 rebel하고 있잖아요. 그럼 그분, 그들도 회복이 될 거라는 말을 지금 하려고 하는 거죠. 우리는 하나님께 rebels였어요. 반역하는 자들이었어요. 하나님을 모르고 하나님과 원수지간이었는데 그분의 긍휼로 하나님을 알게 됐어요. 마찬가지로 우리가 그랬던 것처럼 이스라엘도 마찬가지로 지금은 disobey하고 rebel하고 하지만 결국엔 그들도 다시 회복이 될 거라는 것입니다. 자, English Standard Version입니다. For just as you were at one time disobedient to God, but now have received mercy because of their disobedience. 네, 같은 말이죠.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Just as you who formerly disobeyed God have now received mercy through their disobedience. King James입니다. For as ye in times past have not believed God, yet have now obtained mercy through their unbelief. New American입니다. For just as you once were disobedient to God, but now have been shown mercy because of their disobedience. Mercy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긍휼을 입은 자들이에요. 그분의 은혜와 긍휼이 없다면 우리가 예, 이렇게 살 수 없겠죠. 관련 구절 하나 보겠습니다. Titus 어, 어, 타이터스, 타이터스가 어, 유다서죠? 어, 유다서를 타이터스라고, 네, 하는 거죠, 맞죠? 네, 제가 갑자기 지금 헷갈립니다. 네. 자, for at one time we too were foolish, disobedient, misled, and enslaved to all sorts of desires and pleasures, living in malice and envy, being hated and hating one another. 어, 잠깐 좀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아, 왜 이렇게 헷갈리죠? 제가 기억력이 너무 좋지 않아요. 그래서 최근에 회사에서도 아, 기억력 왜 이렇게 안 좋냐고. 아, 디도서죠. 아, 그렇죠. 그 주드가 유다 유다서고 어, 타이터스는 어, 디도서입니다. 네, 네, 참. 네. 그 얼마 전에 회사에서 왜 이렇게 기억력이 안 좋냐고 그랬을 때 제가 이런 답변 드렸어요. 제가 워낙 안 좋은 기억이 많아서 계속 안 좋은 기억을 빨리 어, 잊어버리려고 노력을 하다 보니까 그렇게 된 것 같다고 얘기했는데 좀 우스갯소리인 것 같지만 진짜 그런 것 같습니다. 그 스트레스를 받고 그런 안 좋은 일이 생길 때마다 결국 내가 어떻게 할 수 있는 게 아니잖아요. 그래서 그것을 어차피 내가 겪어야 되고 내가 감당해야 내야 된다면 조금이라도 그 스트레스를 줄이는 어, 방법으로서 어, 망각하는 <laughs> 능력이 생기지 않았나 이런 생각이 되는데, 근데 중요한 것을 까먹는 경우가 많아서 그게 좀 문제가 되는 거죠. 음, 디도서입니다. 한때 우리 또한 그 어리석은 자였다. 그리고 disobedient 불순종했고 misled 잘못 인도됐고 또 enslaved 종노릇했어요. 어디에? 온갖 종류의 그런 욕망과 그런 쾌락들에 이렇게 잘못 인도되고 에, 이렇게 enslaved 종노릇, 종노릇했지만 그때는 malice 악의 안에서 살고 있었고 질투, 시기, 그래서 이게 미움받고 또 서로서로 또 미워하는 그런 상황에 우리가 있었지만 이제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고 그분을 알게 되고 이 복음을, 복음에 순종하게 되었다라는 거죠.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긍휼과 은혜라는 것입니다.
정말 지금 이 세상이 너무나 급속도로 변하고 있어요. 제가 이제는 마스크를 안 쓰면 나갈 수가 없어요. 이 년 전, 거의 한 이 년 됐죠. 정말 상상하지 못했던 세상이 왔습니다. 네. 그리고 백신 패스라는 말도 있고, 백신을 안 맞으면 뭐 이것저것 못할 뿐만 아니라 이젠 그 시-, 음식을 사 먹는데도 제한이 따르고 있어요. 이제 내년에는 어떻게, 에, 제한이 따를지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성경의 요한계시록이 점점 성취가 되고 있는 것 같아요. 이제 조금씩 조금씩 우리가 믿음을 지키지 않는다면, 예, 우리의 육체를 보존하지 않는다면 결국은 경제활동을 전면적으로 못하게 되는 그런 세상이 이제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정말 저 코너만 돌면 올 것 같아요. 지금은 백신을 맞고 안 맞고의 문제이지만 나중에 가서는 이제 우리의 믿음을 지키느냐 지키지 않느냐 이 문제로 이제 이어지게 될 것입니다. 지금 우리가 믿음 안에서 깨어있지 않는다면 그날에 그 누구도 보장할 수가 없습니다. 정말 그분의 긍휼을 입었기 때문에 하나님의 임재 가운데 성령이 인도하심 가운데 우리가 받은 긍휼, 은혜, 사랑을 지켜내기 원합니다. 아멘.